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시편 삼십사 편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입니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송축하며 내 입술로 항상 주를 찬양하리이다. 내 영혼이 여호와를 자랑하리니 곤고한 자들이 이를 듣고 기뻐하리로다. 나와 함께 여호와를 광대하시다 하며 함께 그의 이름을 높이세. 아멘. 내가 여호와를 송축하며 입술로 항상 주를 찬양하리이다. 이 절에도 자랑하리니 기뻐하리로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송축과 찬양과 자랑은 저절로 나오는 것들입니다. 저절로 타, 터져 나오지 않으면 그건 찬양이 될 수 없고 송축이 될 수 없습니다. 이런 것들은 강요해서 만들 수 없는 것들입니다. 신앙생활이 그렇습니다. 신앙생활은 사실 누가 강요해서 될 수 있는 문제가 아닙니다. 강요해서 교회에 나올 수 있습니다. 성경도 읽을 수 있고 찬송도 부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강요로 항상 송축하고 항상 찬양하고 그리고 자랑하는 일을 만들 수는 없습니다. 억지로 눈에 보이는 곳에서 만들어낼 수는 있지만 항상 찬양하고 항상 자랑하고 항상 송축하며 하나님을 높이는 일은 강요로 만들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누가 강요하지 않아도 다른 사람이 봐주지 않아도 힘들고 어렵고 역경과 고난이 찾아와도 입술에서 떠나지 않는 것이 찬양이고 송축이고 주님을 향한 자랑이고 한 것이 신앙입니다. 다윗이 이 시편을 지은 때는 아기스 왕에게 가서 미친 척을 하다가 살아나온 이후입니다. 사울에게 쫓겨서 블레셋 왕 아기스에게 망명합니다. 그런데 여기가 골리앗의 고향입니다. 기구한 운명입니다. 정신없이 도망가서 보니까 골리앗의 고향으로 망명을 했습니다. 사람들이 저 사람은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이 죽인 자는 만만이라고 노래하던 이스라엘의 군대 장관 다윗이 아니냐, 살려두면 안 된다. 사회 사울 다윗이 정신을 차려보니까 드디어 죽을 판입니다. 그래서 미친 척을 했습니다. 침을 흘리고 눈 흰자위가 돌아가고 헛소리를 했을 겁니다. 그래서, 그러자 아기스 왕이 미친 사람이 없어서 저런 인간을 데려왔냐, 내보내라 하고서 어, 살아나오게 됐습니다. 그때를 회상해 보니까 하나님이 살리셨다. 미친 척을 해서라도 살아나올 수 있게 한 것 하나님이 하신 일이다. 자기 자존심을 버렸고 살기 위해서 자기 모든 것을 땅바닥에 다 내려놓았습니다. 하나님이 하신 일.
찬양이 일이 잘 되고 만사 형통하면 될 것 같습니다. 형편이 나아지고 하면 신앙생활도 잘할 것 같습니다. 근데 사실은 그 반대입니다. 어려울수록 찬양이 살아나고 핍박과 고난이 클수록 입술에서 주님을 향한 송축과 고백이 끊이지 않습니다. 살아있는 신앙이기 때문입니다. 삼 절에 나와 함께 여호와를 광대하시다 하며 함께 그의 이름을 높이세. 미친 체하고 죽을 고비를 넘기고 넘기고 나서 여호와를 광대하시다 하며 그의 이름을 높이세. 믿음 생활 해보면 신앙이 참 신비한 때가 많습니다. 죽어가는 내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할 일이 하나도 없는데도 감사하고 전도하고 망해가기 일보 직전인데도 예배가 터져나오고 기도가 나옵니다. 왜 그렇습니까? 살아계신 하나님이 그 심령 속에 역사하시기 때문입니다. 성령께서 그 안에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찬양과 송축과 기도와 이런 자랑들은 회복의 증거들입니다. 다시 살아나게 하시고 다시 일어나게 하시기 위해서 그것을 견디고 이기고 나가게 하시기 위해서 찬양과 송축과 자랑들이 그 안에 역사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는 하나님의 힘으로 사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안에 찬양과 기도와 기쁨이 항상 넘쳐나와서 살아있는 사람의 신앙의 사람으로서 회복의 응답을 받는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우리에게 누구도 멈출 수 없는, 누구도 어, 닫을 수 없는 찬양과 송축과 자랑과 기쁨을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어떠한 상황 가운데도 죽지 않고 살아있게 될 것이고 하나님이 주시는 힘과 능력으로 다시 일어날 것이며 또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고 역사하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우리의 가슴에 깊이 모시고 늘 기쁨과 감사와 찬양으로 살아가는 신자들이 되게 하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